안녕하세요. 즐거운 체육 시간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열정기백쌤입니다. 제가 열정기백쌤 채널이 아닌 서울시교육청 채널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된 것은 바로 새로운 도구로 집에서 할 수 있는 체육 활동을 알려드리기 위함입니다. 와! 오늘 저는 아주 신박한 도구를 가져왔는데요. 바로 이 공입니다. 자, 그러면 이 물건은 무엇이고 어디에 쓰는 것인지 알려드릴 거예요. 자, 처음에 뜯어볼게요. 자, 이 공의 이름은 핑거라이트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핑거라이트볼을 이용한 첫 번째 시간인데요. 핑거라이트볼은 비치발리볼과 비슷합니다. 처음에 이 제품을 구입하면 비닐봉지에 쌓여 있었죠. 비닐봉지를 뜯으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면 풍선 같죠? 비치발리볼 같기도 하고요. 여기에다가 바람을 불어 넣으면 되는데요. 입으로 불어도 되고 바람 넣는 기구가 있으면 그걸 사용해도 됩니다. 제가 입으로 한번 불어볼게요. 요거 할 때 잘 안 되면은 요 잎에, 요 앞에 구멍을, 바람이 넣-, 들어가는 구멍을 살짝 누른 상태에서 바람을 불어 넣으면 됩니다. 됐습니다. 어후, 진짜 힘드네요. 쉽지 않지만 어쨌거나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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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라. 자, 그러면 이제는 핑거라이트볼을 탐색해 보겠습니다. 자, 이 핑거라이트볼은 비치발리볼이나 풍선이랑 비슷합니다. 이 세 가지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우선 놓고 풍선은, 어, 다 아는 것처럼 채공 시간이 길어요. 채공 시간이 길다는 거는 공중에 오래 머물러 있다는 뜻이죠. 실제로 같은 높이에서 한번 떨어뜨려 보면은 풍선이 가장 천천히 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비치발리볼이랑도 한번 비교해 볼게요. 비치발리볼이랑 이렇게 놓고 확실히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풍선이랑, 아, 비치발리볼이랑 핑거라이트볼이랑 같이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네, 비치발리볼이 조금 더 빨리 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약간 더 무겁다는 거죠. 어, 그만큼 얘가 가벼운 거예요. 여러분들 풍선 가지고 많이 놀아봤죠? 풍선은 초등학교 일 학년이나 이 학년 때 쉽게 재미나게 할 수 있지만 사, 오 학년, 육 학년 정도가 되면은 너무 쉬워서 시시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이런 핑거라이트볼이 있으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핑거라이트볼과 비치발리볼을 또 한번 비교해 볼게요. 두 공이 비슷한데 결정적인 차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바닥에 튀겼을 때인데요. 제가 실제로 한번 튀겨보겠습니다. 자, 얘는 튀기면은 그렇게 잘 튀긴다는 느낌이 들진 않아요. 근데 이 친구는 튀기면 오, 엄청 잘 튀겨요. 그냥 살살 쳤는데도 불구하고 막 이렇게 튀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점, 이렇게 탄력이 다른 점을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냐면 농구의 드리블 연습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드리블하는 활동은 세 번째 영상에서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제로 공과 친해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공을 다 준비했죠? 만약에 공이 없다면 풍선을 준비해서 같이 하면 좋겠습니다. 학교에서 여러분들에게 핑거라이트볼이나 풍선을 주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첫 번째 활동은 오른손 바닥으로 공 튀기기입니다. 이건 공을 세게 치는 게 아니라 살살 쳐서 머리 정도 높이까지 오는 것을 유지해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몇 번이나 칠 수 있나요? 우선 스무 번을 쳐볼까요? 이때 중간에 실수로 떨어뜨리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합니다. 한 번도 떨어뜨리지 않고 스무 번 성공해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공을 살살 치면서 이 공이랑 좀 더 친해져 보세요. 자, 이번에는 왼손바닥으로 공 튀기기입니다. 자, 이번에는 손을 바꿔서 스무 번 또 쳐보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확실히 왼손이 오른손보다는 더 어려운 것 같아요. 한 번도 떨어뜨리지 않고 스무 번 튀기는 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활동입니다. 이번에는 오른손, 왼손 번갈아 가면서 공 튀기기입니다. 오른손으로 치고 살짝 왼손으로 쳐야 하는데요. 협응성이 좋은 사람들은 쉽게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어렵습니다. 자, 이번에도 스무 번 성공해 볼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근데 이렇게 리듬 타면서 해보면 좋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 활동은 손가락 하나로 공 튀기기입니다. 방금 전까지 손바닥으로 공을 쳤잖아요. 이제는 손가락 하나로 공을 튀길 수 있습니다. 오른손 검지손가락으로 공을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이 가벼워서 아프지는 않습니다. 자, 이번에도 스무 번 성공해 봅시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성공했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활동은 왼손 검지 손가락 하나로 공 튀기기입니다. 방금 전이랑 방향만 바꿔서 하면 됩니다. 왼손이 오른손보다 조금 더 어렵겠죠? 실제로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스무 번 성공해 봅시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어, 스물, 어우, 스물하나, 스물둘. 어우, 좀 어렵네요, 확실히. 자, 여러분들도 성공하면 좋겠습니다. 자, 끝까지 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움직이면서 공을 튀겨봅시다. 지금까지는 제자리에서 손으로 공을 튀겼지만 이제는 이동하며 공을 튀겨봅시다. 이 활동을 처음에 풍선으로 하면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핑거라이트볼로 해볼 거예요. 자신 있는 손에 손바닥으로 공을 치며 거실을 원을 그리며 움직여 봅시다. 선생님처럼 해볼까요? 자, 이렇게. 자, 움직여 보세요. 뭐 오른손, 왼손 이렇게 해도 되고. 자, 거실을 원을 만들어서 이렇게 움직여 봅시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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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리듬을 타도 되겠죠? 어, 상당히 선생님 지금 이 교실에서 혼자 하고 있지만 재미있네요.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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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오이쿠 이렇게 했다가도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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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손가락 하나로도 할 수 있겠네요. 하나다. 손가락 하나로. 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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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 오, 오, 오. 이렇게 손가락 하나로도 움직이면서 튀길 수 있습니다.
자, 제자리에 왔습니다. 자, 이 활동을 집에서 연습하는 이유는 학교에 와서 이 방법으로 앞사람 쫓아가기를 하려고 합니다. 풍차 이어 달리기라는 활동이 있는데요. 달리기 시합을 나란히 하는 게 아니라 출발선을 정반대거나 아니면은 어느 정도 거리를 둔 다음에 꼬리잡기식으로 하는 활동을 말합니다. 이렇게 손으로 공을 튀기며 앞사람을 잡는 활동을 하면은 재미있는데요. 이 활동을 위해 집에서 열심히 연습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핑거라이트볼을 소개하고 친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핑거라이트볼 실제로 해보니 어떠셨나요? 집에서도 할 수 있고 학교에서도 할 수 있는 참 좋은 공입니다. 집에서 마음껏 가지고 놀아보세요. 그러면서 어떤 활동을 하면 좋을지 고민해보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